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예전에는 한마을에서 판사나 검사, 변호사가 나오면 동네 입구에 플래카드도 걸고 동네 경사가 났었습니다. 어, 그쪽 계통의 직업을 법조계, 사법계라고 하는데요. 그 예전 그 개천에서 용날 때도 그랬고 또한 지금도 마찬가지로 한 집안의 경사이고 마을의 경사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부모님들께서 은근히 자녀들이 법조계나 사법계로 갔으면 하는 로망이 있고요. 자, 본인 부모 세대에서 법조계를 꿈꾸었다가 음, 이루지 못한 경우에는 더더욱이 자녀에게 기대를 걸어서 어, 대리만족을 갖기 위한 유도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우리 아들이 지금 사법고시 준비 중이에요 라든지 법대를 갔는데 라고, 또 더 어려서는 어느 쪽으로 진로를 정해야 되는지 아님 사법계 쪽은 어떨까요? 라고 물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상담 사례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사법계, 법조계에 아주 유망한 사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정화의 미토, 정미년, 병화의 오화, 병오월, 정화의 사화, 정사일, 계수의 묘목, 계묘시입니다. 자, 일단은 이분은 작은 불, 작은 촛불, 정화로 태어났어요. 자, 촛불은 불끝이 아주 뾰족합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고 예리하고 또한 분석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사법계에서 결정을 내리고 판단을 내리기에 촉이 아주 좋네요. 자, 그리고 일지의 사화로 왕지를 깔았습니다. 자, 왕지를 깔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그릇이 크다는 이야기고요. 자, 사법계, 법조계 일을 하는 사람은 그릇이 모름지기 커야 됩니다. 자, 그리고 월지의 오화로 건녹격을 놓았네요. 학문성이 좋다는 이야기죠. 자, 녹까지, 나라의 녹까지 얻을 수 있고 관직을 할 수 있다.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다. 나라의 벼슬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연지의 미토, 미토로 양인살을 놓았어요. 자, 예전에는 문관 말고 무관은 칼을 찼어요. 경찰, 형사들, 사법계 쪽도 칼을 찼다고 하거든요. 자, 양인살을 가지신 분들은 그런 쪽 분야에 적합합니다. 자, 그 칼을 사람을 해치는 살인도가 아니고 사람을 살리는 활인도로 사용하는 것이지요. 자, 법조계, 사법계에 맞습니다.
지금 이 사주를 보면 불기운이 똘똘 뭉쳐 있어요. 즉 비겁, 비겁이 강해서 파워가 강합니다. 자, 남을 다스리고 법을 집행하려면 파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한 이 사주는 지금 염상격 기운이 있습니다. 일간이 불기운 병화에다, 일간이 어, 불기운인데다가 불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가득합니다. 자, 이렇게 염상격의 기운이 있는 분들이 무관이나 사법계, 법조계에 잘 맞아요. 도를 중요시하거든요. 자, 지금 시간의 계수가 소중한 물이 있어요. 소중한 물로 관으로 있네요. 자, 이런 경우를 시상에 관을 놓았다. 그것도 일위로. 자, 다른 곳에는 물이 없잖아요. 자, 편관으로 놓았네요. 그것을 우리는 시상, 일이 편관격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편관이 바로 무관, 법조계, 사법계 쪽입니다. 자, 시간의 계수가 시지에 묘목을 수생목해주고 수생목 받은 나무가 목생화하니 관인상생까지 되었네요. 이 이야기인 즉슨 학문성이 아주 발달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런 사주가 법조계, 사법계로 아주 유망한 사주인 것입니다. 참고하세요.